자, 저와 함께 고이 어법 칠 번, 음, 일곱 번째 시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made에 줄이 그어져 있어요. 자, made는 자, 주변을 보니까 이게 동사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There have always been 이렇게 보니까. 자, 이렇게 made 동사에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을 때, 원래 made가 동사니까 동사에 줄이 그어져 있을 때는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이게 찐동사야? 찐동사 자리인가? 무슨 말이에요? 문장 안에 얘가 만들다 라는 뜻으로 쓴 건지, 이게 그게 찐동사인 거죠. 만들다라는 동사로 쓴 건지 그걸 확인해야 되고, 두 번째, 만약에 동사가 아니면 뭐죠? ing나 ed가 되는 분사의 역할, 형용사의 역할, 바로 앞에 있는 명사나 근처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뭐 어떤 거의 역할을 하는지를 알아볼게요. There have always been recommend, recommendation 해서 문장이 여기서 끝났어요. 자, there have always been recommendation 해서 문장이 앞에서 끝났어요. 그러면 얘는 찐동사의 역할이 아닌 거죠. 어떻게? 만들어진, 만들어진 recommendation, 추천 이 말인 거죠. 그거 어떻게 확인하죠? Make라는 거는 반드시 바로 뒤에 목적어가 필요하죠. 뭐뭐를 만들다잖아요. 근데 지금 뒤에가 비어 있어요. 명사가 없기 때문에 그때는 그 명사, 그게 뭐예요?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다. 그거 뭐죠? 수동태란 뜻이죠. 그러니까 made 맞잖아요. 만들어진 그 추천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맞는 거. 그 다음에 이 번에 have eaten 이렇게 줄 그어져 있는데 앞에 to가 있네요. 자, 이거 여러분 음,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he. 자, 요거는 그 to부정사 할 때도 잘 안 나오니까 지금 기억해 버리세요. 자, 요렇게 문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 He seems to be happy. He seems to have been happy. 음, 얘네 둘의 차이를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뭐냐면 결론을, 저는 항상 결론이 먼저 나가는 게 좋더라고요. 자, he seems to be happy는 그는 지금 행복해 보여요. 다시 그는 지금 행복해 보여 이거고요. He seems to have been happy는 그는 예전에 행복했던 것 같아 이거예요. 차이점 아실까요? 얘는 이 to be라고 썼으면 지금 느끼는 seems to 이 지금 시제, 지금 말하고 있는 시제와 같은 시제일 때 to 뒤에 동사 원형을 써요.
근데 내가 지금 말하는 시제보다 to have been, 먼저 일어난 시제, 이전에 일어난 시제를 말할 때는 to was 못 쓰잖아요. 그죠? to 부정사 뒤에는 동사 원형만 쓰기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to was가 안 되니까 예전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할 때는 to have 피피를 쓰겠다 하고 약속한 거예요. 다시 가볼게요. He seems to be happy는 지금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지금. 지금 행복해 보이는 거고 he seems to have been happy는 이전에 행복했던 것 같은 거예요. 차이점 아시겠죠? 이렇게 쓰는 이유 뭐라고요? To was라고 쓸 수가 없으니까. To 뒤에 과거형을 쓸 수 없으니까 아, 과거일 때는 to have been으로 쓰겠다 한 거죠. 아시겠죠? 자, 이거 보시면 자, 고대의 그리스 선수들은 보고가 됐어요. 보고가 된 건 지금이에요. 근데 뭐라고? 지금 주변을 보니까 어, 고대 이야기가 나와버렸고 천구백팔 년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지금 보고된 이 보고된 지금 상황이랑 먹었던 거랑은 먹었던 게 훨씬 더 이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to have eaten을 써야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삼의 that. 자, that은 진짜 많이 나와요. 그죠? She eat play a plate of spaghetti noodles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가 뒤에 다 있습니다. 쓸 수 있죠? that이라는 거는 두 가지. 뒤에 완벽해도 되고 한 자리 비어도 됩니다. 둘 다 됩니다. that은. 자, 사 번 because of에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네요. because와 because of의 차이는 뜻은 똑같습니다. because와 because of는 뜻이 똑같은데 because of는 뒤에 뭐가 와야 돼요? 명사만 와야 돼요. 자, because of는 뭐뭐 때문에 란 뜻으로 뒤에 명사만 와야 되고요. because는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이 와야 됩니다. 볼까요? Their real of uh, real or uh, perceived benefits에서 여기 명사로 끝났죠. 음, 혜택, 이익이라는 명사로 끝났죠. 주변에 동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because of가 맞는 거죠. 자, has에 줄이 그어져 있네요. 이거는 단수 동사죠. has가 단수 동사죠. 찾아보겠습니다. 누구를? 주어를 찾아야겠죠. 와, 길어요. 기네요. 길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제가 지우라고 말씀드렸죠. Such as는 뭐뭐와 같으니까 이렇게 쭉 지워요. The night before a competition은 그 날짜니까 어, 그 어떤 날에 대한 시간에 대한 이야기니까 쑥 지워요. 제가 지우는 이유 말씀드렸죠. 지워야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의 문장 성분이 보여요. 그걸 찾는 거예요. 문법 문제는 해석을, 해석을 해서 찾는 게 아니라 물론 해석하는 부분이 뒤에 있긴 하지만 우선은 필요 없는 걸 싹 지우고 뼈만 남기는 거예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를 찾아보는 거예요. 자, but others가 주어입니다. others에 s가 있는 복수죠. 복수 주어죠. 그러면 have를 써야 맞겠죠. 아시겠죠? 자, 넘어갑니다. 자, A, transform이라는 단수 동사가 있고요. 아, 아, 복수 동사죠. 죄송해요. 자, 동사에 s가 없으면 복수죠. transform 해서 복수 동사고 transforms 해서 단수 동사가 있습니다. 자, 그럼 뭘 찾아야 될까요? 그렇죠? 주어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찾아야겠죠. 자, in부터 저는 지워갑니다. habit of. In the habit 해서 얘는 접속, 그 전치사가 있으니까 필요 없고 of에 걸린 asking question도 이게 문장 성분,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에 영향을 안 주니까 싹 지웠어요. 그러면 getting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transforms를 써야겠죠. 단수 주어, 단수 동사. 맞죠? 자, 그 다음에 음, B번 넘어갈게요. B번에 that이냐 what이냐 이거 엄청 많이 나왔죠. 아까 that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뒤에 완벽해도 되고 한 자리 비어도 되고, 그죠? 근데 what은 어떻게 되죠? 이제 아셔야 되죠? 양쪽에 비어야 되죠? 자, 예를 하나 써드릴게요. This is what I have. 이게 내가 가진 거야. Is 뒤에 한 자리, have 뒤에 한 자리, 양쪽에 이렇게 비어 있을 때만 what을 쓸 수 있습니다. 자, how will you will convert? Convert는 뭐뭐를 개조하다 라는 뜻으로 을, 를이 붙었으니까 뒤에 목적어가 필요하죠. 그 다음, you hear, 뭐뭐를 듣다 해서 뒤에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두 자리가 비니까 what이 맞는 거죠. 어떻게, 차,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하지만 여러분이 convert라는 단어의 뜻을 몰랐으면 얘는 날려야 되는 문제. 안타깝겠죠? 단어 하세요. 단어는 중요합니다. 필히 중요합니다. 단어 하세요. 자, C번 interesting이냐 interested냐. 자, 이렇게 ing, ed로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뜻을 보시면 돼요. interesting은 흥미를 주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interesting은 흥미를 주는 거예요. 누구누구에게 흥미를 주는 거고 interested는 흥미를 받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주어가 얘를 받는, 얘, 얘 꾸밈을 받는 그 아이가 흥미를 주는 거면 ing, 흥미를 받는 거면 ed. 자, 가보겠습니다. Even boring lecture. 자, 지루한, 굉장히 지루함을 주는, 얘도 지루함을 주는 거예요. 굉장히 지루함을 주는 lecture, 강사가, 이 강사가 어떻게 된다?
강사의 입장에서는 흥미를 받는 게 아니라 흥미를 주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interesting이 되는 거죠. 심지어 그렇게 지루한 강사도 약간은 흥미를 줄 수 있다, 이런 뜻이 맞겠죠. 그죠? 음. 자, 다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가장 그 문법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해석을 하지 말고 구조를 찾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하지만 주어인지 동사인지 목적어인지 보어인지 알려면 그 전에 뭘 알아야 된다? 단어의 뜻을 아셔야 됩니다. 어, 저 단어 공부하기 너무 싫어요. 어쩔 수 없어요. 피할 수 없어요. 정면 돌파. 무조건 단어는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정말 정말 애쓰셨습니다.